하세. 하나님 말씀 에베소 일 장 사 절 오 절 두 절 보겠습니다. 에베소 일 장 사 절 오 절 <clears throat> 이렇게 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우리 주일 메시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일 단락, 이 단락 말씀 나누고 어, 창, 세상 창조절이라는 그 의미에 대해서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구원이 포기될 수 없고 완전하냐면 그, 그 구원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 하나님의 뜻이고 계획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 구원을 하나님께서 설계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셨죠. 그래서 이 비밀이 예수고 그리스도이고 임마누엘이에요. 그래서 구원을 하시고 구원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섭리와 경우는, 이 구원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섭리와 경우는 우리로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로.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으로 사는 자가 되게 하셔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하시는 것에 있어요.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의 소명이고 사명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죠? 우리의 구원이 완전하다를 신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여러분 우리를 근거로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어려운 건 뭐냐면, 저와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실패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좌절도 있고 고난도 있는데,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그 고난과 좌절과 실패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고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면 분명히 믿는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는 것, 그것으로 구원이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첫 번째 구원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은 구원은 저와 여러분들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으로 구원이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영원하고 완전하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바꾸지 않으세요. 그래서 에베소 일 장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예정된 것은 무엇이에요? 무엇이 시작이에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시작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의 뜻, 뜻을 따라 되어진 게 구원이에요. 에베소 일 장 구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미리 세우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미리 세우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에베소서에, 에베소서에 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성령님이 이루신 그 구원의 비밀을 말할 때 미리라는 단어가 계속 나와요. 미리. 아멘? 그러니까 이 구원이 저와 여러분들이 범죄해서 그 범죄한 걸 해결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 여러분들의 타락 이후에 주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이 미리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미리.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미리 세우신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을 따라 하나님의 신비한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 신비한 뜻이 뭐죠? 그리스도와 구원에 대한 비밀인 거예요. 그리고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에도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자기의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시는 분의 계획을 따라 미리 정해져, 정해진 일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계획에 따라 미리 정해진 일. 아멘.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어떠함을 근거로 해서 상속자가 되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대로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늘 확인해야 될 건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있어요. 그 뜻이 구원이고 구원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아멘. 근데 가장 중요한 비밀은 뭐냐면 그 모든 것이 어디 안에서 이루어진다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요. 우리 어떠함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의 다른 길이 없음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은혜가 일어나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도 약속하셨죠. 예수님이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내게 주신 사람을 내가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지막 날에 모두 살리는 것이라. 예수님도 우리, 우리 저와 여러분들을 끝까지 붙잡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시다 어떻게 사랑하셨냐? 끝까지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모든 삶 속에서 그냥 하나님을 신뢰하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 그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의 선택하심과 부르심이에요. 하나님은 창세전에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하셨어요. 아멘. 나를 선택하셨어요. 기억하세요. 이제 오늘 이 창세전이라는 말을 우리 함께 나눌 건데, 에베소 일 장 사 절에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택하셨는데 목적이 뭐냐면 사랑과 거룩하, 거룩함과 흠없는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을 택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택하신 자리까지 하나님께서 가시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자가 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단의 참소가 이제 더 이상 우리를 참소할 수 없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난 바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확증되었죠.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여러분 십자가를 놓치는 순간 사단이 우리를 참소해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죄를 정말 아셔야 돼요. 죄를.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 마지막 시대 교회들이 치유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능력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요새는 여러분 돌파라는 단어가 엄청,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 돌파라는 단어를 우리 교회에서 쓰는 줄 알았더니 아니에요. 돌파라는 단어를 얼마나 많이 쓰는지 몰라요. 근데 여러분, 교회의 목적, 이제 오늘 저녁 이제 수요 예배 때 말씀 함께 나누겠지만 교회가 하나님의 뜻이고 목적인데 교회는 죄를 해결하는 곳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이 어디냐면 죄를 해결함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에서 죄가 해결되어진 거예요. 완전히 해결되어졌어요. 아멘? 그런데 여러분, 사단이 우리를 참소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단의 참소가 우리에게 언제 그 먹히냐면, 사단의 참소가 언제 먹히냐면 십자가를 놓쳐버리면, 십자가를 놓쳐버리고 나, 내가 기준이 되면 사단의 참, 참소가 우리에게 딱 통해요. 저와 여러분들은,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흠없고 거룩하게 만든 건 그리스도의 십자가지 저와 여러분들의 의가 아닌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어떠함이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자꾸만 저와 여러분들을 사단이 공격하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참 이게 너무 중요한 건데, 예수 믿는 자처럼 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 믿는 자처럼 사는 게 윤리와 도덕이 아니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를 믿는 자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으로 사는 자예요. 더욱더 그리스도의 비밀을 무장하고 그리스도로 사는 자지, 그게 어떤 윤리와 도덕의 부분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보여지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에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 예수를 믿는 자처럼 살아라. 이 말은 윤리와 도덕이 아니라 예수 아니면 안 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매일 예수로 사는 거지. 매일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보혈의 능력과 그 부활의 능력을 우리가 몸소 늘 확인하고 사는 거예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택하심 속에 분명한 목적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미 성취되어졌어요. 아멘. 그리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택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택하여 주셨죠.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운 것이다. 그것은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맺어 그 열매가 언제나 남아있게 하는 것이다. 이 열매라는 것도 무엇이 열매냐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 포도나무의 열매가 포도죠. 그게 예수예요. 예수 안에 있는 비밀이에요. 그러니까 이 열매가 저와 여러분들의 어떤 헌신과 노력을 해서 눈에 보이지는 어떤 성과를 이뤄내는 게 열매가 아니라, 아멘? 그게 열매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 믿을 수 있는 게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열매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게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열매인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열매지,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헌신과 노력을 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을 이루어내는 것으로 열매가 아닌 거예요. 열매는 그리스도예요. 관계예요. 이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맺어 그 열매가 언제나 남아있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인지 다 받게 하는 것이다. 그 열매의 결과가 뭐냐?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뭐든지 다 받게 하신다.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관계라고요. 아버지께 구하는 관계.
아버지께서, 아버지께서 주시는 관계. 이게 여러분 세상의 게 아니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에베소 일 장은 여러분 하늘에 속한 영적인 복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지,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이 어, 어떻게 완전하냐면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부르시고 영화로운 자리까지 이끌어 가시죠. 보세요. 로마서 팔 장 삼 절에도 하나님께서 이미 정하신 사람들을 부르시고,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미 정하신 사람이라고. 이미 정하신 사람. 아멘? 그러니까 절대 우리가 근거되지 않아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저와 여러분들 이미 정하셨어요. 저와 여러분들을 이미 구원하셨어요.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이 창세전이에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이미 정하신 거예요. 이미. 그래서 이 은혜를 어떻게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미 정하셨기 때문에 구원의 확신이 있는 거예요. 이미 정하지 않았다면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을 방법이 없어요. 왜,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불신앙을 수없이 하잖아요. 여러분 구원이 타락, 타락된, 이 뭐야, 구원이 포기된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정신을 못 차리는 건 뭐냐면 그들이 이십사 시간 매 순간 매 초마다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산다는 걸 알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이, 이 땅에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육신에 끌려다닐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요번에 그 서승광 집사님이라는 분이 다녀가셨는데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은혜 받을 때도 많지만 은혜 받지 못해서 자기가 자기 감정을 주체하지 못할 때가 너무 많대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저도 똑같아요. 목사도 똑같아요. 중요한 건 뭐냐면 그래서 매일 예수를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매일 예수를 바라보는 것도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의 힘으로 안 돼요. 주님이 우리에게 집중하고 계시는 거예요. 결국은 주님이 우리를 집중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정하신 사람들을 부르시고 내버려 두신 게 아니라 부르시고 또한 부르신 사람들을 의롭게 하시고 의롭게 하신 사람들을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누구의 사역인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의 사역인 거예요. 우리의 어떠함이 이 안에 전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구원은 행위의 원리가 아니라 부르심의 원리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거룩한 부르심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행실을 따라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실을 따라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에 따라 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구원도 은혜였기 때문에 구원받아, 구원받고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도 은혜로만 되어진 거지 행실과 행위가 아닌 거예요. 은혜의 결과가 어떤 행위를 우리에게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 어떤 행위를 만들어낼 수 있냐면 기도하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기뻐하게 하시고, 그건 여러분 은혜의 결과로 나타날 수 있는 거지 행위로 은혜를 살 수 없는 거예요. 행위로 은혜를 살 수 없어요. 이 은혜는 그 다음에 한번 보세요. 영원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전부 미리 정하시고 영원전에 미리 미리 계속 우리의 어떠함이 아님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은 후회가 없으세요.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마운 선물과 부르심은 철회되지 않습니다. 왜냐? 이미 정해진 일을 이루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늘 창세전에 이 말씀을 오늘 좀 잘 묵상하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세상 창조 이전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향하신 목적이 먼저 있었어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구원받은 자를 창세전에 택하심은 하나님의 구원과 계획이 인간 타락 이전에 세워진 것이에요. 인간 타락 이전에 우리의 구원이 세워진 거예요. 하나님은 아담이 타락할 줄 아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아셨어요. 그래서 아담이 타락하기 이전에 구원을 계획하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 안에 정말 중요한 비밀이 있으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인간의 타락은 하나님 창조 사역의 실패가 아니고, 만약에 인간의, 인간이 타락한 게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라면 하나님의 사역은 실패한 거잖아요. 타락한 인간을 만드는 거잖아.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인간 타락은 하나님 창조 사역의 실패가 아니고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가신 하나님의 섭리고 경륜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타락한 것까지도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섭리고 그 안에 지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경륜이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늘 확인해봤지만 아담과 하와가 완전한 자가 아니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언제 완전하게 되냐, 인간이 언제 완전하게 되냐면 예수님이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다 해결하시고 성, 승천하시고 성령으로 우리, 우리에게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연합되어진 것으로 완전한, 완전한 구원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아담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지만 하나님의 형상이 완, 완성되지 않았죠. 그럼 우리는 형상의 완성이에요. 우리는. 이 형상의 완성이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됐다는, 하나님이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신격에 도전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과 같은 종족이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거예요. 강아지가 우리한테 아버지라 부를 수 없잖아요. 이 말은 같은 종족이 됐다는 거예요. 이, 이 같은 종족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반드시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되냐면 타락 사건이 있어야 되고, 그 타락 사건으로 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되고, 예수님이 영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완전한 연합을 이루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타락 사건도 하나님의 섭리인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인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구원은 단순히 천국을 간다는 개념이 아니에요. 구원은 단순히 죄와 사탄에서 해방되었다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구원의 소극적 표현이에요. 구원은 성삼위 하나님과 완전한 연합을 이루며, 아멘, 하나님의 본성으로 새 창조되고 죄와 사탄에서 해방받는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죄와 사탄과 죽음과 지옥을 통치하는 자리까지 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죄를 이기고 사탄을 이기고 사망을 이기고 지옥을 통치하는 자리까지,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통치하는 자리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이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죄에서 해방받았다로 끝나지 않고 죄를 이기는 자리까지 가는 거고, 사탄에서 해방받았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사탄을 이기는 자리까지 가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의 영이 나 안에 들어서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과 한 영이 되었단 말이에요. 한 영, 한 생명, 한 삶이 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소극적 구원을 이야기하는 건 천국, 죽어서 천국 가겠다는 건데, 그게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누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그 비밀을 누리고 가는 거예요. 이 땅에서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고 죄를 깨뜨리고 이기는 자로 승리하는 자로 살다가 가는 거라고요.
이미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전에 어렸을 때 교회 가면 이 땅에서 어렵게 살지만 죽어서 천국 간다는 개념으로 그렇게 구원을 이해했어요. 그런데 그게 그 구원이 다가 아니라 그건 소극적 구원이라고요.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건 뭐냐면 이 땅에서 승리자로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소극적 구원이 우리에게 어떤 어떤 걸 갖고 왔냐면 이 땅에서 참고 인내하자고 온 거예요. 이 땅에서 신앙을 잘 지키고 참고 인내하자. 아니, 죽어서는 천국 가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승리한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사탄의 나라가 깨트려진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도에게는 하나님의 경륜적 사랑이 있어요. 하나님의 선택하심과 섭리 그리고 작정하심으로 결국을, 결국을, 하나님의 결국을 만들어내시는 경륜적 사랑이 있어요. 창세전부터 시작된 사랑. 아멘. 아니, 우리, 여러분, 그냥 우리가 단순하게 구원받은 게 아니라니까요. 아니, 내가 단순하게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 아니, 놀라운 사랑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놀라운 사랑이. 아멘. 그래서 여러분, 성도의 실패도, 잘 들어보세요. 성도의 실패도 하나님의 경륜적 사랑을 이루어가시는 섭리와 작정하심이 있어요. 아담과 하와의 실패가 하나님과 완전한 연합을 이루는 그 하나님의 지혜와 경륜이 숨겨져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의 경륜적 사랑이 있다고요. 그것을 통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가 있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고통스러운 그 시간 속에 하나님의 지혜예요. 그게 하나님의 지혜가 숨겨져 있어요. 아멘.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그 안에 숨겨져 있는 거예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선재하셨어요. 선재하셨다는 말은 뭐냐? 먼저 계셨어요. 구원자로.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그 여호와 증인들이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인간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셨다고요. 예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먼저 우리, 우리, 우리 저와 여러분들보다 먼저 계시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자로 이미 계셨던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구원자로. 아멘. 그래서 하, 하나님의 선택하심이 인간의 어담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 절 공동번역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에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미리 정하셨고. 아멘. 그럼 여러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기 전에 뭘 먼저 하셨다는 거예요? 인간의 타락을 알고 계셨어요. 아멘. 그래서 이미 예수님이 구세주로 정해져 있어요. 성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로 이미 정하여져 있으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타락한 다음에 그 임기응변으로 아 빨리 구원해내야지, 그게 아니라 타락조차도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미리 정하셨고 이 마지막 때 여러분을 위해서 그분을 세상에 나타나게 하신 것입니다. 때가 참에 주님이 오신 거예요. 구원자로. 이미 구원자, 구세주로 구원자로 정해져 있었고 이 마지막 시대에 갈라디아 사 장 사 절에 때가 참에 오신 거예요. 약속대로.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창세전서부터 저와 여러분, 여러분들 구원하기 위해서 모든 것 가운데 준비하고 계셨어요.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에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도 내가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게 하여 주시고 창세전부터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내게 주신 내 영광을 그들도 보게 하여 주시기 빕니다. 창세전부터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해 주신 내게 주신, 나를 사랑하셔서 내게 주신 내 영광. 영광인 여러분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창조의 영광이고 예수님이 천지를 창조할 때 하나님과 함께, 예수님께서 함께 창조하셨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두 번째 성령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은 뭐죠? 십자가예요. 그 십자가를 통해서 누구를 구원해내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내는 거예요. 그럼 이미 창세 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님께 부어졌다는 것은 이미 창세 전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는 그 십자가의 영광이 준비되어져 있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완벽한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이 구원이 어떻게 포기될 수 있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여러분 첫 창조로 영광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새 창조로 구원의 완성을 완성하심으로 그 영광을 받으신 거예요. 데살로니가 후서, 후서 이 장 십삼 절에도 주의 사랑을 받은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의 일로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으로, 여러분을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진리를 믿게 하여 그, 그 다음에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구원에 이르게 하시려고 처음부터 여러분을 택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아멘. 이미 창세전에 처음부터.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언제 완성된 거예요? 창세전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하나님 우리를 알고 계셨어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창세 이전에 선택의 중개자예요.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실 수 있도록 예수님이 중개자가 되신 거예요. 이 땅에 오셔서 중보자가 되시고. 아멘. 그래서 여러분 창세전의 선택은 창조 전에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영원한 선택이에요. 이제 여기도 좀 어렵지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시간이 있기 전에 선택이죠. 따라서 영원에서 성취된 선택이 시간 안에서 포기될 수 없다고요. 아멘. 이 시간이라는 게 언제 생긴 거예요? 태초에 시간이라는 개념이 없잖아요. 태초에 시 공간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에요. 아멘. 근데 시간이 언제부터 주어진 거냐면 창조 때부터, 창조가 시작될 때부터 시간이라는 개념이 있었지 그 전에 시간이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시간이란 개념이 없기 전에, 공간이란 개념이 없기 전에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 시간 속에 들어와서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이 포기될 수 없다고요. 그 시간이 우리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을 포기시킬 수 없는 거예요.
아멘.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은 시공간의 영향을 받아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시공간이 없는 하나님의 세계 안에서만, 하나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 땅의 어떤 환경, 어떤 시간과 공간의 어떤 개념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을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은 카이로스 시간 안에서 구원받은 거거든요. 카이로스의 시간은 크로노스의 시간과 전혀 틀려요. 크로노스는 눈에 보이는 시공간을 말하지만 카이로스는 눈에 보이는 시간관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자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시공간에서 오는 환난과 역경이 영원한, 영원에서, 영원, 시간이 없는 그 영원에서 선택된 성도들을 무너뜨릴 수 없어요. 시간이 침, 침범할 수 없고 공간이 침범할 수 없는 영원한 카이로스 시공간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선택받았기 때문에 이 구원이 포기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크로노스의 시간에 있는 게 아니라 카이로스 시간 안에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성도의 모든 시간은 카이로스예요. 우리가 은혜 받는 그 시간이 카이로스가 아니라 성도의 모든 시간은 카이로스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 안에 있는 자들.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구원은 인간의 죄를 이제 와서, 지금 이제 와서 해결하신 것이 아니라 인간, 인간의 시공간 안에서, 인간의 시공간 안에서 일어날 비참한, 비참함을 해결하기 위하여, 이 비참함이 뭐냐? 죄. 죄를 해결하기 위하여 카이로스 시공간에서 하나님의 택하심이 먼저 있었던 거예요. 이게 창세전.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무조건적 선택만이 우리의 구원을 확실히 보장해요. 조건 없이 선택받아야지만 구원이 완전한 거예요. 조건이 조금이라도 걸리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창세전에 우리를 구원하시고 계속하여 구원에 대해서 약속하셨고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셨어요. 아멘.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신 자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셨어요. 구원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속성을 근거로 하는데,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어떤 분이냐 속성을 근거로 하는데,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속성이죠. 하나님의 사랑과 영원하심과 기다리심과 불변하심과 창조하심과 지혜로우심이 우리를 구원한 거예요. 어, 여기 이, 이, 이 놀라운 일에서 우리를 어떻게 뺏어갈 수 있냐고요. 그리고 여러분, 창세전에 구원하셨다는 말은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에게 이루어졌다는 건데, 창세전에 구원을 준비하셨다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구원, 구원을 계획하셨다는 건데, 어떻게 계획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로움으로 계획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로움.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요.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를 덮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영적인 침체가 올 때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 또 하나님의 지혜라는 걸 잊지 마세요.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의 크로노스의 시공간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카이로스의 시공간, 오직 하나님의 그 공간, 하나님의 시간 안에 있는 자들이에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저녁에 말씀드릴 건데, 구원받은 자를 창세전에 택하셨다는 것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그리, 교회가 그리스도의 강림과 성령의 강림 이후에 비로소 세워진 것이 아님을 보여주는 거예요. 교회도, 교회 자체도. 물론 가시적 지상교회는 성령 강림 이후에 세워졌지만 그리스도를 영접한 유대인은 물론 하나님의 자녀가 이방인들로 이루어진 신약 교회조차도 그 시작은, 그 기원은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신 구속의 예정에 근거해요. 그래서 교회는 무너지지 않아요. 아멘. 즉 교회 뿌리는 창세전부터 경륜해 오신 성삼위 하나님의 택하심에 있음을 말해주는 거예요. 믿어지면 아멘. 그래서 여러분, 그러므로 교회는 승리하는 교회예요. 우리가 어려워 보여도 교회는 반드시 승리해요. 왜냐? 이기는 자들의 연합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마귀가 가장 싫어하고 두려워하는 말이 뭐냐면, 여러분 기억하세요. 창세전이에요. 왜냐? 창세전에 이미 결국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셨어요. 아멘. 인간에게는 어떤 의도 없어요. 이 창세전의 말에는. 마귀는 자꾸 인간의 의를 드러낸단 말이에요. 의. 자꾸 인간, 네가 어때서, 네가 어떻게 해서, 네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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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렇게 사단은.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세요. 하나님은 그리스도께 집중하게 하시고, 하나님은 성령님께 집중하게 하시고, 하나님은 말씀에 집중하게 하시지 우리에게 집중하지 않아요. 나에게 집중하고 있다는 건 지금 나, 내 생각과 마음이 누구에게 빼앗겼다는 증거예요? 사탄에게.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는 뭐냐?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는 우리의 의를 자꾸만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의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래서 여러분, 창세전이라는 말은 마귀의 운명이 이미 결정되어 있어요. 마귀의 결국은 뭐냐? 패배예요. 지옥이에요. 아멘. 성도의 운명은 뭐냐? 성도의 운명이 결, 결정되었죠. 성도의 결국은 뭐냐? 승리예요. 왜, 왜 그러냐? 이 승리가 언제 계획됐어요? 창세전에. 아멘. 아, 그래서 우리는 승리한다니까 반드시. 반드시 승리하게 됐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지금 누리게 돼 있어요. 과정 속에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만 결국은 승리해요. 그게 하나님의 지혜예요. 하나님의 설, 하나님께서 그렇게 설계하셨어요. 이미 창세전에 결정된 일이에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종말이 창조를 앞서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먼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하신과 뜻하신 반드시 이루어져요. 우리 인간이 전적 타락했지만 하나님 조건 없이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선택받은 자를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제한적 속죄. 그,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이 거부할 수 없어요. 불가항력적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결국까지 하나님 반드시 이끌어 가세요. 성도의 견인. 이게 오늘 저와 여러분 주신 최고의 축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서 빨리 출해야 돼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자꾸 바라보는 것에서 빨리 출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말씀에 집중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부활의 능력에 집중하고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이루시는 그 일에 집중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리스도의 비밀이 창세전서부터 시작됐음을 믿음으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